가수의 삶은 눈부신 무대 위의 황홀한 순간들로 가득 차 있으며 그들의 매혹적인 공연으로 관중들을 매료시킵니다. 그러나 무대 뒷면에서는 종종 보이지 않는 다른 삶이 존재합니다. 그들은 음악에 마음과 영혼을 쏟아 부르고 녹음하기 위해 밤을 새우는 시간을 보냅니다. 최근에 일송인 가수 이찬원은 과도한 작업에 휩싸이게 되어 어머니가 밤낮으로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며칠 동안 이찬원은 거의 스튜디오에서 살아가며 수면과 개인 시간을 희생하여 기다려지는 새 앨범의 녹음과 제작에 집중했습니다. 그의 지친 상태에 대한 소문은 그의 매니저를 통해 어머니의 귀에 빠르게 전해져 그녀의 걱정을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더 이상 걱정을 감당할 수 없는 어머니는 스스로 개입하여 그를 휴식과 활력의 상태로 돌려놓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느 운명의 날, 어머니의 전화가 이찬원의 끊임없는 작업 일정에서 그를 떨쳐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걱정이 느껴지며 그는 집에 돌아와서 필요한 휴식을 취해야 한다고 조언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로 너를 걱정해. 집에 와서 충전을 해야 해. 그녀는 탄식하며 말했습니다. 바쁜 스케줄에도 불구하고 이찬원은 어머니의 조언을 따르기로 결정하면서 행복과 안도의 물결이 그를 휩쓸었습니다. 새로운 목표의식을 가지고 이찬원은 2일 동안의 휴가를 가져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시간을 어머니와 할머니와의 다시 연결에 전적으로 바칠 것입니다. 그가 편안하게 집 안으로 발을 디뎠을 때 어머니가 직접 요리한 음식의 향기로 맞이되었습니다. 각 요리의 맛은 음악의 심포니처럼 가족만이 제공할 수 있는 따뜻함과 사랑의 상징이었습니다. 어머니의 걱정은 분명하게 드러났지만 그녀는 아들의 건강을 소홀히 할 때마다 실망과 좌절을 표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너가 계속해서 과로로 일한다면 어떻게 내 마음을 편하게 할 수 있을까? 그녀는 아픈 마음과 걱정이 섞인 말투로 그를 꾸짖었습니다. 이찬원은 감사함과 후회에 휩싸여 어머니를 꽉 안았으며 미안해요, 엄마. 더 이상 널 걱정시키지 않을게요. 내 건강을 더 잘 챙기고 너무 과로하지 않을게요. 라고 진심 어린 목소리로 사과했습니다. 그 진심 어린 순간에 이찬원은 가족의 참된 가치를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그를 힘들게 하지 않고 그를 굳게 지탱해주는 힘의 기둥입니다. 어머니와 할머니와 함께 있을 때 그는 새로운 목표의식과 결심을 느끼며 자신의 인생과 개인적인 복지 사이의 균형을 맞추기로 했습니다. 그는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에서 느꼈던 행복이 건강을 우선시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많은 소중한 추억을 만들기 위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